안녕하세요, 여러분. 미용실에 다녀온 빵그레입니다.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어요. 근데 어디서 많이 본 머리 스타일 아니신가요, 여러분? <laughs> 이 머리 스타일, 네, 누가 하고 있었던 거죠? 맞습니다. 행복이 머리 스타일을 빵그레에게 뒤집어 씌워봤어요. <laughs> 제가 빵그레를 그리다가 이 친구를 머리를 바꾸면 느낌이 어떻게 될까 한번 시범적으로 하나만 해볼까 해서 하나를 딱 행복이 머리로 바꿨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려놓고 너무너무 귀여워서 제가 안 되겠다, 까이별로 세트로 또 하나 쭉 뽑아가지고 봐야겠다, 구경을 해야겠다. 그래서 쪼르륵 만들어본 이 친구는 그러면 빵그레인가요? 행복이 머리를 했으니까 행그레라고 해야 될지 빵복이라고 해야 될지 제가 행그레? 빵복이? <laughs> 네, 머리 스타일이 행복이 머리 스타일을 바가지를 뒤집어 쓴 빵그레 아이들입니다. 이 친구들은 제 거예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서 제가 진열하고 두고두고 볼 요량으로 만들었습니다. 혹시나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조금 기다리셔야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요새 저희가 주문량이 밀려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점 이해를 해주시고요. 이 친구들은 제 겁니다. <laughs> 물론 또 뺏기는 수가 있지만 지금 마음 같아서는 정말 팔고 싶지 않아요. 지금까지도 너무 귀여운 친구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 저한테는 최애 캐릭터로 등극을 했거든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가지고. 아, 그리고 사이즈가 조금 변경이 됐어요. 이 친구들은 새로 나온 사이즈. 지금 보시면 지금은 거의 9cm가 다 돼가는데 이게 건조가 되면서 좀 마를 거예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8cm 정도로 나올 예정입니다. 그래서 다 건조가 되고 나면 8 곱하기 8cm를 예상하고 있는데 높이는 조금 더 높을 수도 있겠네요. 네, 대충 8 곱하기 8cm 예상을 하시면 되고요. 개당 25,000원씩 하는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친구들입니다. 지금까지 7 곱하기 7cm 20,000원짜리에만 나왔었거든요. 네, 한 사이즈가 더 up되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어가지고 8 곱하기 8cm를 제작을 해보았습니다. 개당 25,000원씩 하고 있는 8cm 빵복이 행그레 <laughs> 화분입니다. 너무 귀여워요. 머리색도 다양한데 이 친구들은 또 제가 아이스크림을 물려가지고 지금 배스킨 라빈스 31으로 <laughs> 31으로 아주 다양한 지금 맛을 느끼고 있습니다. 네, 자, 31처럼 아주 아주 다양한 색상과 느낌의 우리 몽클 세라믹 화분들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러면 이제 빵복이 행그레들 <laughs> 인사를 마치고 돌아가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